11장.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가로대 우리는 왕의 고륙인이다. 전일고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고 왕의 하나님 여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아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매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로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토인이 거기 거하였더라 여부스 토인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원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다윗이 가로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두목과 장관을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리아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두목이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거한 거로무리가 다윗 성이라 일컬었으며 다윗 밀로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가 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서의 두목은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다윗의 힘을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세워 왕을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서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학몬사람의 아들 야소부함은 3십인의 두목이라. 저가 창을 들어 한때에 300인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호와 사람 도도의 아들 엘레와 살인이 세 용사 중 하나이라. 저가 바스담미면서 다윗과 함께였더니. 블레스 사람이 그곳에 모여와서 진에 거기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되. 저희가 그밭 가운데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 사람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30두 목중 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들남골 다회 에게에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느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의 영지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사모하여 가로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까 하매. 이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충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니 하고 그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가로되. 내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같은 사람들의 피를 얻지 마시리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 하니 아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유아베아와 아비세는그삼인의 두목이라. 저가 창을 들어 3 0인을 죽이고 그삼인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저는 둘째 삼인 중에 가장 존귀하여 저희의 두목이 되었으 그러나 첫째 삼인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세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분야야는 효용한 일을 행한 자라 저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 산 사자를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베텔 자같으나 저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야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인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첫 삼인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저를 세워 시윤의 장관을 상하더라 또 군중의 큰 용사는 유하베와 아사엘과 게세아다 이라와 나도 사람 아비엘과 후사 사람 1개와아와 사람 1와도 사람 마하레와 도 사람 나야 아들 헬렛과 베네민 자손의 속한 기브 사람 리베아들 이데와 피라 사람 야와 가스 시내 가에 사는 후레와 사람 아비엘과 바 사람 아스마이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스메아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아들 유나단과 하랄 사람 사가의 아들 아히암과 우리 아들 엘리발과 무게라 사람 헤벨과 불론 사람 아히야와 갈매 사람 헤스로와 에스베아들 나아레와 나다네아 우유엘과 하그디아들 미팔과 암몬 사람 셀레과수리아야들유아의병기자분자 베로 사람 나하레와 이대 사람 이라와 이대 사람 가레과헷람 우리아와 알레 아들 사밧과 르벤 자손 시사야들곧 르벤 자손의 두목 아디나와 그 종자 30인과 마가야들 하난과 미랜 사람 요사밧과 아스라 사람 우시아와 아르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아들 여디아엘과 그아우디스 사람 요하와 마오의 사람 엘리엘과 엘리암의 아들 여리베와 유사위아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웁백과 무스바 사람 야아시엘이더라 12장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을 인하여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돕는 용사 중에 든자가 있었으니 저희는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살도 바라는 자요. 베냐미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두목은 아이에 세리오 그 다음은 유아스니 기부하 사람 스마의 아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의 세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도 사람 이후와 기부온 사람 곧 30인 중에 용사요 30인의 두목 된 이스마야며. 또예레미야와 야아시엘과 요한안과 그들의 사람이 유사밧과 엘르세와 여리못과 브라야와 스마리와와 하룹사람 스바디아와 고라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아와 아사렐과 유에셀과야소암이며그 오바디야더라. 갓 사람 중에서 거친 땅 견고한 곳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두목은 에스리오, 둘째는 오바디요, 셋째는 엘리아비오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야요, 여섯째는 아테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하나니요 아홉째는 엘사바시오 열째는 예레미야요, 열한째는 막반네라이 갓자손이 군대 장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일백인을 관할하고 그큰 자는 일천인을 관할하더니 정월에 유단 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매 다윗이 나가서 마자 저에게 일러 가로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와 연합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수견 내 대적에게 붙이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이함이 없으니 우리 열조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내성신이 30인의 두목 아마새에게 감동하시니 가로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하리니 원컨대 평강하소서 당신도 평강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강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드디어 적대하여 세워 군대 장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 함께 가서 사울을 치료할 때에 문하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스 플레스 사람을 돕지 못하였으면 플레스 사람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저가 그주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합니다. 다시 시글락으로 갈 때에 무나세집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호와 실레되니 다무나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적당을 쳤으니 저희는 다큰 용사여 군대장관이 됨이었더라. 그때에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예비한 군대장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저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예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몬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네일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족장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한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 족속의 장관이 22명이요. 베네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줬으나 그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그 족속의 유명한 큰 용사가 2만 800명이요. 문하세 반지파 중에 농명된 자로서 와서 다윗스 세워 왕을 삼으려 하는 자가 1만 8,000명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두목이 200명이니 저희는 그 모든 형제를 권할하는 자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군기를 가지고 항호를 정제해 하고 두 마음 능이 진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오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장관 일천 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함께한 자가 삼만 칠천 명이요, 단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이만 팔천 육백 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이 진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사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벤 자손과 가짜 손과 모나세반 지파 중에서 모든 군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십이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항우를 정죄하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으로 온 이스라엘 왕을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일심으로 다윗으로 왕을 삼고자 하여 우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 형제가 이미 식물을 예비하였음이며, 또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이사갈과 스블론과 달3까지도 식물을 아귀와 약대와 노새와 소에 무수히 실어 왔으니 곧 과자와 무화과 병과 건포와 포도주와 기름이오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스라엘 가운데 희락이 있음이었더라. 13. 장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권 모든 장소로 더불어 의논하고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선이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 있는 우리 형제와 또 저희와 함께 들어 있는 성읍에 거하는 제사장과 레이스 사람에게 보내어 저희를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괴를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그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매 물백성이 이 일을 선이 여기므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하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골 시내에서부터 하마더기까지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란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괴를 메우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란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괴를 메우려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 이름으로 일컫는 괴라 하나님의 괴를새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우사와 아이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재금과 나팔로 주악하니라. 기돈의타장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뒤으로 웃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 민하여 여호와께서 진 와사 치심해. 웃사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충돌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칭하니 그 이름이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가로되 내가 어찌 하나님의 괴를 내네 곳으로 오게 하려 하고 괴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 메어드리지 못하고 치우쳐가드 사람 오베데둠의 집으로 메어가지나 하나님의 괴가 오베데둠의 집에서 그 권속과 함께 석달을 잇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베데둠의 집과 그 모든 소유의 복을 내리셨더라. 14장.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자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어 그 궁궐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로 이스라엘 왕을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나라를 진흥하게 하셨습니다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취하여또 자녀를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소박과 나단과 솔로몬과 이팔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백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부엘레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의 기름 부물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음을 블레셋 사람이 듣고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방비하여 나갔으나 블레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가르되 내가 불레셋 사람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저희를 내 손에 붙이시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저희를 내 손에 붙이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저희를 치고 가르되 하나님이 물을 흐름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칭하니라불레셋 사람이 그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하여 불에 사르니라. 불레셋 사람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저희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 편에서 저희를 엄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거든 하나님이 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대를 행하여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쳐서 기부원에서부터 개슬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열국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열국으로 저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15. 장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공고를 세우고 또 하나님의 괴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고 위하여 장막을 치고 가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괴를 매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저희를 택하사 하나님의 괴를 메고 영원히 저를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하고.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예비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니그하 자손 중에 족장 우리엘과 그 형제 120이니요. 무라리 자손 중에 족장 아사야와 그 형제 220이니요. 게르손 자손 중에 족장 유엘과그 형제 130이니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족장 스마야와 그 형제 200이니요. 헤브론 자손 중에 족장 엘리엘과 그 형제 80이니요. 우시엘 자손 중에 족장 안미나답과그 형제 1백십이니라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다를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안민나답을 불러 저희에뒈 너희는 레위 사람의 족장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케 하고 내가 예비한 곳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귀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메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충돌하셨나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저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이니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귀를 메고 올라가리하여 몸을 성결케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로 하나님의 귀를 깨어 어깨에 매니라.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하여 그형제노래하는 자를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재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수비를 크게 내라매 네이사람이 요엘의 아들 해만과 그 형제 중 베리아의 아들 아삽과 그 동종 무라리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형제 스가리아와 벤과 야시엘과 스미라목과 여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분하야와 마세야와 마띠디야와 엘리블레우와 민네야와 문지기 오베데돔과 여예를 세우니, 노리하는자 해만과 아삽과 에단은 노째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리아와 아시엘과 스미라목과 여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세야와 분하야는 비파를 타서 여창에 맞추는 자요. 마띠디아와 엘리브레우와믹네야와 오베데돔과 여엘과 아사시아는 수금을 타서 여덟 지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내일 사람의 족장 그나냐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주장하여 사람에게 가르치는 자요. 베레가와 엘가나는 괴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박과 느다넬과 아미세와 스카리와 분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괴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베데돔과 여이야는괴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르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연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베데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연약계를맨네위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일곱과 수양 일곱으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괴를맨 네위사람과노이하는 자와 그 두목 그나냐와 모든 노이하는 자도 다 세마포 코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배의 옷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각과 나팔을 불며 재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연약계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연약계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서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어다보다가 다윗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심중에 업신여겼더라.